이쁜 케이스 추천 가성비해외직구 버즈fi 케이스. 귀여운 시바 이누 쿨 불독 케이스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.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갤럭시 버즈 프로와 라이브 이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귀여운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시선을 사로잡으며 소중한 이어폰을 스타일리시하게 감싸줍니다. 사용자들은 이 케이스의 부드러운 터치감과 완벽한 핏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포장도 깔끔해 선물용으로도 제격입니다. 다양한 색상과 귀여운 캐릭터로 자신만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이 케이스 하나면 귀여움과 실용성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이 프로를 위한 이 투명 피씨 커버는 스타일과 보호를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. 하드 클리어 판다 디자인 덕분에 고급스러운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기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플라스틱 소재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벼워서 사용 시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. 또한 케이스 착용 후에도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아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패셔너블한 디자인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돋보이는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기능성과 미적인 요소를 모두 충족시키는 이 케이스로 귀하의 갤럭시 버즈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 보세요. 마나 실리콘 이어폰 케이스는 삼성 갤럭시 버즈를 완벽하게 보호하면서도 귀여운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 덕분에 그립감이 뛰어나고 착용 및 탈착이 용이하다고 극찬합니다. 또한 충전 케이스를 보호하는 동시에 개성 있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 패셔너블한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. 내구성 또한 높아 일상생활에서의 스크래치와 충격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케이스는 갤럭시 버즈 사용자라면 꼭 소장해야 할 아이템입니다.